안녕하세요. Kim Me입니다. 7시 보주의 수수께끼를 푸는 방법은 조금 길고 복잡합니다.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애완동물 새끼 올빼미 파수꾼이 필요합니다. 새끼 올빼미 파수꾼은 군단 확장팩의 감시관 평판이 매우 우호인 경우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군단 아즈스나 감시자의 섬, 감시자의 보루에 있는 NPC 마린 블레이드 윙이 새끼 올빼미 파수꾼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는 평판이 되지 않아서 구매하지 못합니다. 새끼 올빼미 파수꾼은 경매장에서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900골이어서 저는 구매해줍니다. 구매한 새끼 올빼미 파수꾼을 사용해줍니다. 단축키 넣어줄게요. 소환해줍니다. 군단 아즈스나 감시자의 섬으로 가는 방법은 포탈방에서 아즈스나 포탈을 이용하고 날아가시거나 장난감 달달한 귀환석을 사용하고 이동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감시자의 섬에 있는 감시관의 올빼미한테서 버프를 받아야 합니다. 감시자의 섬에는 총 9개의 석상들이 있고요. 돌아다니면서 빨강, 초록, 파랑, 보라 4가지 색의 버프를 받아야 되는데요. 조각상에 따라 활성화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합니다. 색도 정해져 있는 건지 확실하지가 않아요. 4가지 색 버프를 다 받을 때까지 계속 돌아다녀야 할 것 같습니다. 올빼미 조각상을 찾으러 다니실 때 유용한 애드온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curseforge에서 paste를 검색해 주세요. 나온 것들 중에 그냥 paste를 설치해 주시고 미니맵 옆에 메모 모양이 생깁니다. 눌러주시고 조각상 9개의 좌표를 넣어주세요. 가운데 paste를 눌러주시면 차례대로 좌표가 나옵니다. 좌표를 따라 이동하시면 편합니다. 초록색 버프를 받는 모습입니다. 머리 위에 돋보기 모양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파란색 버프의 모습이고요. 역시 돋보기 모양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빨간색 버프입니다. 돋보기 모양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보라색 버프를 받는 모습입니다. 돋보기 모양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봅니다. 네 가지 색 버프를 다 받으면 새끼 올빼미 파수꾼 머리 위에 동그란 빛 모양 같은 것이 생깁니다. 확실하게 확인하려고 오토바이가 놓여져 있는 방으로 가봅니다. 7시 기둥 위에 작은 빛 4개가 있으면 제대로 버프를 받은 것이 맞습니다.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세 번째, 감시관의 금고 던전을 클리어합니다. 던전은 감시자의 섬 안에 있습니다. 던전 난이도를 일반으로 설정해 주시고 입장합니다. 감시관의 금고 안에 있는 모든 램들을 잡아줍니다. 던전은 총 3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층에서 1램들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아래로 내려가 주세요. 아래층에 내려오셔서 2램, 3넴, 4넴 순서로 잡아주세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한층 더 내려가 줍니다. 마지막 층에서 마지막 보스가 있는 곳으로 이동하여 보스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보스가 있는 방의 왼쪽 올빼미 조각상에게서 말을 걸고 버프를 받아주세요. 마지막 보스를 잡고 다시 맨 처음 던전 입구가 있는 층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정확하지는 않지만 엘룬의 빛이라는 버프를 유지해 주시고요. 입구 근처에 이쪽 위치에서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어보시면 문이 열려져 있습니다. 방으로 들어가시면 파수꾼 조각상이 놓여져 있습니다. 클릭해서 주워주세요. 감시관의 금고를 클리어하고 파수꾼의 조각상을 획득했습니다. 이제 파수꾼의 조각상을 세팅하러 가봅시다. 중간층에서 사냄들을 잡았던 곳으로 가주세요. 이 위치에 파수꾼 조각상을 설치해 주십시오. 설치가 되었습니다. 올빼미 파수꾼에게 말을 걸면 미니게임 판에서 조각상들이 튀어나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조각상들을 모두 사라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미니게임을 풀 생각만 해도 골치가 아픈데요. 미니게임을 풀 수 있게 도와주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애드온을 설치하는 것이고 하나는 사이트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더보기란에 남겨놓을게요. 저는 애드온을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애드온은 curseforge에서 Statue Solver를 설치해주세요. 설치를 하신 다음에 대화창에 /ss를 사용하시면 Statue Solver가 나옵니다. 바닥에 보이는 것과 똑같이 25개의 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차례대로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런 식으로 6번, 7번, 8번, 9번, 10번, 11번, 12번, 13번, 14번, 15번, 16번, 17번, 18번, 19번, 20번, 21번, 22번, 23번, 24번, 25번이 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이 한 칸을 움직였을 때 다른 올빼미 상들이 들어가거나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떤 걸 움직였을 때 어떤 조각상에 영향을 미치는지부터 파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얘를 눌러서 지금 제 앞에 있는 23번을 누르면 두 개가 들어가고 두 개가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를 눌렀을 때 4개의 조각상에 반응을 하게 되는데 그 조각상을 기록해 주면 됩니다. 중단합니다를 누르면 조각상이 전부 들어가고 다시 준비합니다.
자, 어느 방향에서 시작을 하시든지 상관은 없고요. 지금 있는 조각상들을 눌러줄게요. 자, 3번, 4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3번, 14번, 16번, 18번, 21번, 23, 22번, 23번, 24번, 25번 이렇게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조각상들에게 불을 켜줍니다. 그리고 제가 23번을 누르면 하나가 들어가고 3개가 나왔습니다. 23번을 우클릭해주면요. 11번과 21번이 나왔고 18번이 들어갔고 20번이 나왔습니다. 컨펌을 눌러주고요. 그럼 23번에 대한 기록이 된 겁니다. 지금 있는 조각상과 똑같이 또 숫자를 맞춰주세요. 3번, 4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있고 11번 나와 있고 13번, 14번, 16번, 18번 없고요. 20번 나왔고요. 21번, 22번, 23번 없고 24번 나와 있습니다. 똑같이 또 상태를 맞춰주세요. 조각상의 위치와 숫자의 불입니다. 그럼 22번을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22번 우클릭 해주시고 22번을 눌러보겠습니다. 두 개가 들어가고 두 개가 나왔습니다. 1번하고 18번이 나왔고요. 13번하고 20번이 들어갔습니다. 컨펌. 22번을 움직였을 때 어떤 조각상의 영향을 받는지가 체크되었습니다. 21번을 누르면 하나 들어가고 3개가 나왔네요. 21번을 누르면 6번이 들어가고 2번, 23번, 18번이 나왔습니다. 컨펌. 그럼 21번을 움직였을 때 어떤 조각상들이 영향을 받는지가 나와 있죠. 그래서 노란색 불이 들어오는 것들은 체크가 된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1번부터 25번까지 조각상을 움직였을 때 영향을 받는 4개의 조각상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왼쪽에 숫자 패드에서 그 조각상 번호를 눌렀었을 때 움직이는 조각상들을 체크해 주면 되는 거고요. 조각상 번호를 우클릭해서 오른쪽 패드에 표시해 주시고 컨펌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모든 조각상에 대한 체크가 끝났습니다. 각 조각상 번호를 눌렀을 때 4개씩 노란불이 나오면 체크가 된 겁니다. 이제 아래 메뉴 중에 Solve를 눌러주세요. 채팅창에 솔루션 패스가 나왔고요. 3, 11, 25, 18, 17, 9, 23, 19, 22, 9 순서대로 눌러주면 됩니다. 먼저 3, 그 다음은 11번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25번, 18번, 17번, 9번을 눌러줍니다. 23번 눌러주고요. 19번, 22번. 조각상이 5개가 남았습니다. 마지막 9번을 눌러줍니다. 모두 들어갔습니다. 미니게임을 이겼습니다. 파수꾼 조각상 밑에 보물상자가 생겼습니다. 클릭해주고요. 감시관의 거울을 획득했습니다. 오토바이 방으로 들어오니 7시 보주가 활성화되었습니다. 7시 보주 수수께끼를 풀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미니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틀리지 않게 꼼꼼하게 빠지지 않고 천천히 해야 합니다. 7시 수수께끼도 푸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